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내가 살게 먹어.
Cheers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솔아이원스 티케이 영업팀 신진욱 선임입니다. 지금은 아, 출근 시간에 도착을 해서 아침 식사를 든든하게 먹고 네, 사무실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저기 보이시는 오렌지색 건물이 한솔아이원스 건물이고요. 네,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출근을 완료해서 어, 아침 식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식당은 이렇게 생겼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, 네, 저는 이제 출근을 완료해서 제 사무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안녕하세요, 민지선님. <laughs> 네, 제 자리는 네, 이렇습니다. 뭐 특별할 게 따로 전혀 없고, 지금 이제 저희 바로 팀 미팅이 있어서 아주 정리만 하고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오늘 아침부터 팀 미팅이 있어가지고 들어가서 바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걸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지를 한번 다들 고민 한번 해봐. 나도 고민해볼 테니까.
어, 이제 회의를 마치고 자리로 돌아가서 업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회의는 주로 매출 계획에 관련된 내용들이었는데요. <laughs> 높은 매출을 내기 위해 더 열심히 하기로 팀 미팅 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이제 지금은 제가 데일리로 업무 보고 있는 내용들을 좀 간략하게 보여드릴 예정인데, 어, 보통은 이제 출근을 하면 to do list를 먼저 작성을 하고 그날 끝내야 될 업무들을 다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. 되게 많은 직장인분들이 동일하시겠지만 매주 월요일은 참 할 일이 많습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이제 포어라임 제품들을 제 고객사에서 확인 필요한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그거 확인하고 티케이엠 기술팀으로 정보를 전달할 예정입니다. 선생님, 오늘 식사 기대되시나요?
어, 좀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오늘 점심 식사 장소 도착을 했고요. 야무지게 먹고 오겠습니다.
식사들 다들 맛있게 하셨나요? 저는 식사를 마치고 하, 자리에 앉자마자 지금 제 제품 유관부서들 스케줄 미팅 때문에 지금 회의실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아, 찍고 있는 거야?
예예. 네, 지금은 어, 저희 에피 제품이라고 그 피엠 키트들 클리닝해서 내보내는 제품들이 있는데, 그거 관련해서 저희가 그 생산 일정 음, 조절을 위해서 유관부서 지금 미팅을 진행하고 있는데, 그 미팅에 앞서 한솔 아이원스 내 대부분의 제품의 생산관리 스케줄을 지금 담당하고 계시는 생산관리의 신동재 선임 모셨거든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한솔아이원스 생산관리 신동재 선임입니다.
네, 얼굴 마담이시라고.
맞습니다. 가장 또, 또 제가 젊고 생산관리에서도 얼굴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예.
장난인 거 아시죠?
<laughs> 네, 그러면 지금 한 분 더, 한 분 더 오시면 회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팀 어, 최장원 선생님 이제 막 돌아와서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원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신진욱 선임과 같이 업무를 하고 있는 최장원 선임입니다.
네, 이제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드릴게요. 지금 뭐 연말이라서 어, 일단 본사 쪽에서도 납품 큰 일단 문제점은 보이질 않아요. 그래서 지금 동생 크게 문제 오늘 하나 정도는 출고 가능할 것 같다고. 아, 이 제품도 얘기하세요. 수요일, 목요일에는 다 제품이 나올 수 있어가지고 금주 출하에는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진욱 선임이 업무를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잠시 뺏었습니다. 엄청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 같은데
네, 지금 어, 에피 제품들 scheduling 관련해서 그 유관부서 미팅은 마무리가 되었고요. 생산관리 신동재 선생님 오늘 회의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근데 오늘 우리 회의 저희가 평소에도 뭐 항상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셋이서 케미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장원 선생님도 오늘 회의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뭐 회의는 뭐 매일 하는 거니까 크게 어려움은 없는데 항상 잘 생산관리팀에서 대응해 주셔서 좋습니다. <laughs> 최고입니다.
네, 오늘 회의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네, 어, 방금 회의를 마치고 그 유관부서분들을 모셔서 그 아이원스에 대한 얘기도 듣고 근데 좀 그러려고 하는데, 그 같은 팀의 그 최장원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 이제 저랑 같이 에피 업무 보고 계시고 아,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뭐 지금 신진욱 선임님이랑 같이 어, 같은 팀에서 티케이엠 업무를 보고 있는 최장원 선임이고요. 저는 여기 아이원스에 다닌 지 이제 칠 년 차. 칠 년 차라고 하면은 아, 오래 다녔네 라고 일단 생각하실 거예요. 왜 오래 다닌지 알 수 있겠죠. 그 뭐 회사 분위기도 좋고 일단 다니면서 배울 점도 많고요. 저희 회사는 뭐 아침, 점심, 저녁 다 주니까 점점 살이 오르더라고요. <laughs> 좋습니다.
생산관리팀의 신동재 선임이고요. 어, 저는 지금 이피아이 업무를 진행하면서 전체적인 공정 scheduling과 뭐 영업팀에서 제품 일정에 대한 그런 납기 부분도 관리해주고 있고요. 두 선임님들과 함께 지금 열심히 이피아이 업무를 하고 있고, 저희가 더 으쌰으쌰 하면 지금보다 더 좋아지고 더 좋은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.
네, 저희 세 명이 어, 에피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, 어, 제가 생각하기엔 그 누구보다 여기 있는 세 명이 케미가 아주 좋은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에피 관련해서 주로 이제 장원 선임이 그 고객사랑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해주시니까 이제 중간다리 역할인 저는 파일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 같고, 이제 동재 선임은 scheduling 관리해주시고 어, 제품이 문제없이 나오게끔 해주시니까 이제 저희가 기존에 출하하던 그 키트들도 되게 많이 늘었잖아요.
그쵸, 그쵸.
네. 아무래도 저보다는 이 두 분이서 되게 많이 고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회의를 마치고 어, 커피 한 잔씩 하러 지금 회사 사내 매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요.
어, 안녕하십니까?
어, 안녕하십니까?
어, 어쩐 일이야?
어, 저희 회의 끝나고 그냥 커피 한 잔 하려고.
어, 내가 살게 먹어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이분은 이제 저희 티케이엠 영업팀 팀장님 이면태 책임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, 실제 결제된 거 확인했고요.
어, 영수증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, 네, 한솔 아이원스에는 사내 매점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라면 종류도 되게 많고요. 과자랑 음료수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사내 카페라 그런지 커피 가격이 참 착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Cheers.
좋습니다.
네, 이제 회의는 모두 마쳤고 자리로 가서 오후 업무 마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지금은 제 고객사들한테 메일 온 내용들 좀 확인을 해보고 어, 대응 필요한 것들은 대응하고 제가 내부적으로 확인해야 될 것들은 확인하는 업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업무를 다 마치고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브이로그나 영상 이런 게 어, 머리털 나고 처음이라 어, 많이 어색하고 많이 버벅였는데 어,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, 어, 한솔아이원스 화이팅입니다. 저도 화이팅이고요. 네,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